안녕하십니까. 개항문화 미래도시, 사람 사는 복지 중구TV 뉴스 아나운서 심혜인입니다. 지난 25일 중구청 월디관에서 신년 인사와 함께 비전 선포식과 현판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홍인성 구청장은 복지와 원도심 재생사업에 관한 민선 7기 구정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개항문화 미래도시, 사람 사는 복지 중구, 민선 7기 중구의 비전입니다. 이날 홍인성 구청장은 인천항과 인천공항 두 개의 개항을 만들어냈던 평범한 사람들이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따뜻한 복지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담아 구정구호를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의 시작이 차츰 사기라는 말이 있는데 차츰 사기로 끝날까봐 양옆도 있고
역사가 숨쉬는 문화도시, 안전하고 따뜻한 복지도시, 활력 넘치는 경제도시, 고르게 발전하는 균형도시, 구민과 함께하는 민생행정이라는 5대 구정 목표도 제시했습니다. 홍인성 구청장은 이날 내항 마스터플랜으로 월미도, 원도심, 개항장 3대 축과 관광여가, 해양문화, 복합업무, 열린 주거, 혁신산업 등을 5단계로 추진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꾸준히 협조하며 주민 의견을 반영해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했잖아요. 2001년 인천공항이 개항됨으로 인해서 상동정 문화 관광벨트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20년 이전까지 완성하고 한상 드림 아일랜드 조성을 형성하고 내항 정치행 재개발을 1월 9일 내항 미래 비종 내항 남항 명비항 해양 문화 관광벨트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타운과 전통시장 활성화, 그리고 원도심 주거환경계획, 영종도 종합병원 유치, 수도권 통합요금제 등 주민들의 숙원사업과 바람들을 하나씩 추진하고 계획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의도 해안 둘레길 조성료 109억 원, 의당 남산 카나리 해수욕장 시설 확충 등으로 영종 국제
또한 영종의 부족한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한 방안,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교육혁신지구 사업 등을 진행하고 여성 친화도시 지정도 함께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홍인성 구청장은 덧붙였습니다.
20년 이전까지 완성하고 한상.